조국과 최강욱의 성인지 부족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어. 조국도 모른 척한 성비위 사건이 터졌다니까? 택시 안에서 손을 잡고 볼에 뽀뽀까지 했다는 거야. 결국 강미정 대변인이 공개적으로 눈물로 폭로하면서 탈당까지 해버렸어. 조국은 감옥에 있을 때부터 당내 성비위 사건 다 알고 있었다는데 충격이지 않아? 심지어 지난 8월 15일 사면된 날 가해자랑 피해자가 같이 나와서 축하까지 했다더라. 꽃을 주며 환영한 게 가해자 측이라던데 강미정 대변인 울면서 탈당 선언을 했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조국의 절친 최강욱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야. 근데 대전 세종 정치아카데미에선 오히려 성인지 부족한 발언까지 했다네. 강미정 대변인은 차마 믿지 못했고 팩트 체크를 하려고 할 때 마침 지방지 기자가 녹취한 걸 보내줬대. 듣고서 너무 충격을 받았다고 하더라. 그래도 녹취록을 못 가는 건 검찰개혁에 앞장서서 싸운 동지애로 차마 못하겠다고 기자회견에서 밝혔어. 이게 맞나? 네 생각은 어때?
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발짝 떨어져 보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죽고 살 일인가. 어디 가서 누가 지금 저 한동훈이 처남처럼 무슨 여검사 몇 명을 막 강제로 강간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나요? 조국혁신당에서? 지금 조국혁신당에서 세종시당이 어떻든 성비위가 어떻든 그거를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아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당선이 아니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 남 얘기 다 주워 듣고서 지금 떠드는 거예요. 또 그냥 내가 보기에 나는 누구누구누구가 좋은데 저희가 저희 하니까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이건 아니죠. 그건 자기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 개돼지의 생각.